오늘은 조동사 can과 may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장 익숙한 조동사 can부터 시작할게요. Can의 의미는 우리 앞선 시간에 조동사는요, 기본 뜻과 추측의 의미를 다 갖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의미를 두 가지로 한번 나눠서 볼게요. 의미 1번, 뭐뭐 할 수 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는 건 내가 그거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 뭐예요? 추측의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뜻은요, 뭐뭐 해도 된다. 예를 들면 너는 내 휴대폰을 쓸 수 있어. 그럼 뭐야? 내 휴대폰을 써도 괜찮아 라는 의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뜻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즉, 허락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바꿔서 쓸 수 있는 대체 표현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능, 뭐뭐 할 수 있다라고 할 때는요, be able to, can을 이렇게 세 단어, be able to 세 단어로 나눠서 바꿔 쓸 수 있고요. 뭐뭐 해도 된다, 허락의 의미일 때는요, may로 써도 되고요, could로 써도 됩니다. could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can의 과거 형태는 무엇일까요? Can의 과거는 could입니다. 또는 can의 과거는 could고요. 우리 can 대신 be able to 쓸 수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쓸 수 있겠어요? Was, were able to. 비동사의 과거형. 즉, 이 비동사를 과거니까 was, were able to 이렇게 바꿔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뭐뭐 해도 된다의 과거 형태는 당연히 똑같이 may를 써도 되고요. Could를 써도 됩니다. 그러면 자, 여기에 could는요, 할 수 있다의 과거 형태이기 때문에 할 수 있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뭐뭐 할 수 있었다. 뭐뭐 할 수 있었다의 의미고요. 여기에 may could는요, 계속 뭐뭐 해도 된다, 해도 될 수 있었다, 해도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그냥 해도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왜? 우리 조동사는요, 기본 뜻과 추측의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could가 can의 과거형이라고 해서 무조건 할 수 있었다만 되는 거 아니에요. 해도 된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면 왜 헷갈리게 이렇게 쓰나요? 라고 하면 우리 조동사의 과거형, 즉 can, could, will, would, may, might 이렇게 조동사의 과거형은요, 보다 공손하거나 낮은 가능성을 나타내요. 그러니까 can보다는 could가 낮은 가능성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께 쓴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러면 can의 미래 모습은, 미래 형태는 무엇이냐 봤더니 조동사는 우리 두 개 연달아서 쓸 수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will can이 아니라 이 대체 쓸 수 있는 표현을 여기다가 해서 will be able to 하면은 뭐뭐 할 수 있을 것이다. 언제? 미래에. 라고 해석해 주시고 뭐뭐 해도 된다. 허락일 때는 미래 형태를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대표적으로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됩니다. 별거 없어요. 그리고 문장에서 잘 해석만 해주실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 could, 조동사의 과거형은 공손하거나 조금 낮은 가능성을 갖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그러면 참고로 I can swim, I can swim과 I could swim 의 뉘앙스의 차이를 한번 볼까요? 이것도 나는 수영을 할 수 있다. 이거는 나는 수영을 할 수 있었다도 되고요. 나는 수영을 할 수 있다. 둘 다 될 수 있어요. 나는 수영할 수 있다. 이거는 나는 수영할 수 말 그대로 과거니까 있었다. 언제? 과거에. 이것도 되고 나는 밑에다 쓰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네요. 나는 수영할 수 있다. 이 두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헷갈리는 건 당연히 요거겠죠. 왜 can도 수영할 수 있다고 could도 수영할 수 있다이냐 봤더니 뭐예요? 조금 더 공손하거나 낮은 가능성. 그래서 예를 들면 이거는 나 수영할 수 있어 라는 의미라면 이거는 뒤에 마침표 점점점을 이렇게 볼 거예요. 나 수영할 수 있어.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얘가 좀 더 낮은 가능성. 나 수영할 수 있어. 이것과 나는 수영할 수 있어. 점점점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조동사는 이런 기본적인 의미를 다 갖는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점점점이 들어간다라는 거, 의미에. 그래서 조금 더 낮은 공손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may를 알아보겠습니다. May도 똑같이 의미부터 볼게요. 첫 번째 의미는 뭐뭐일지 모른다. 이것도 추측. 그녀가 올지도 몰라. 이렇게. 두 번째 의미는 뭐뭐 해도 된다. 금방 봤죠? 허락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그러면 똑같이 우리 대체 표현 볼게요. 이렇게 구문에서만, 문장에서만 정리하는 게 아니라 한 페이지의 문법을 정리하는 이유는 나만의 문법 노트를 따로 만드셔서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찾아보라고 깔끔하게 정리하는 겁니다. 대체 표현 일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뭐뭐일지 모른다 일 때는 might로 바꿔 쓸 수는 있는데 이건 어떻다? 조금 더 낮은 가능성을 나타낸다. 그래서 완전히 바꿔 쓸 수 있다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이것도 might는 그녀가 올지도 몰라 점점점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동일한 강도로 대체 표현은 아니라는 거 알아두세요. 이때 뭘로 할 수 있어요? Can, could 이렇게 바꿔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럼 과거 형태는 뭘까요? May의 과거 형태 맞아요. Might예요. 그리고 이것도 역시 똑같이 could 써도 되고 might 써도 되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may와 can을 같이 배우는 이유는 이때 허락의 의미일 때 둘이 같이 바꿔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함께 배워본 겁니다. 그러면 예문을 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문 보겠습니다. 그러면 가능부터 볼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He can run fast. 그러면 이거 뭐죠? 그는 빠르게 달릴 수 있다. 현재죠. 그러면 이거랑 같은 표현은 뭐다? 우리 be able to 아까 있었죠? 그럼 여기다 같이 해볼게요. Be able to인데 he니까 비동사를 he is able to 이렇게 바꿨으면 돼요. 그래서 he can run fast 또는 he is able to run fast 둘 다 같은 의미다. 그는 빠르게 달릴 수 있다. 그러면 그는 빠르게 달릴 수 있었다 하면 he could run fast 하면 과거죠. 그러면 어떻게 바꿨을까요? Is를 과거로 바꿨으면 되죠. Was able to. 그러니까 he could run fast 또는 he was able to run fast 이렇게 바꿨어도 된다. 그럼 미래를 해볼까요? He will be able to run fast. 과거, 미래죠. 그러면 이거는 he will can는 쓸 수 없으니까 he will be able to run fast 하나의 형태만 가능합니다. 그럼 부정문 만들어 볼게요. 그는 빠르게 달릴 수 없어. 그러면 he can't run fast. 그러면 현재 부정문이네요. 어떻게 쓸까요? Is에다가 not 붙여서 isn't able to run fast. 그럼 빠르게 달릴 수 없었다 하면 he couldn't run fast 하면은 과거 부정. 그러니까 과거니까 우리도 was에다 부정문 맞아야겠죠? Wasn't able to. 그러면 he couldn't run fast, he wasn't able to run fast. 같은 의미입니다. 그럼 미래도 부정해 볼까요? 그러면 우리 조동사의 부정문은 조동사 바로 뒤에 not이니까 he will not be able to run fast. 그럼 무슨 뜻이에요? 그는 빠르게 달릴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의문문도 해볼까요? 의문문은요? 우리 조동사의 의문은 조동사와 주어의 자리를 바꾸고 물음표라고 했어요. 그러면 맨 앞에 오니까 대문자로 바꾸고요. Can he run fast? 이렇게 하거나 is able to 요거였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비동사 맨 앞으로 자리 바꾸면 되죠. Is he able to run fast? 이렇게 하면 돼요. 과거면 could he run fast? 또는 비동사가 과거형 was he able to run fast? 이렇게 하면 그는 빠르게 달릴 수 있었니? 라고 질문한 겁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이렇게 너무 쉬워 보이긴 하지만 막상 내가 내 입으로 바꿔서 빨리 말하려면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he can run fast, he is able to run fast 이렇게 입으로 자꾸 연습해 보시는 건 필요합니다. 이제 그러면 may에 대한 예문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니까 즉 허락일 때니까 같이 써볼게요. You can 뭐 해볼까? You can drink coffee. 자, 너는 커피를 마실 수 있다라니까 너는 커피를 마셔도 괜찮아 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이때 뭐랑 바꿔 쓸 수 있다고 했죠? 그렇죠. You may drink coffee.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겁니다. 또는 그러면 좀 더 공손하게 말할게요. 좀 더 공손하게 말할 거니까 you may 또는 you could drink coffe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요, 당신은 커피를 마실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그게 좀 어감상 좀 어색하다 그러면 아, 당신은 커피 드셔도 됩니다 라고 좀 더 공손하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의문문 한번 만들어 볼까요? 당신은 커피를 마셔도 괜찮습니까? 한번 하면 어떤지 모르겠지만 한번 만들어 볼게요. Can you drink coffee? 하면 당신은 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까? 뭐 예를 들면 카페인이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커피 마실 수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는 것도 되지만 가능도 될 수 있지만 어떻게 해석할 수도 있다? 당신에게 커피 좀 드릴까요? 커피 좀 드릴까요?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can you로 시작하면요. 권유나 요청. 왜냐하면 주어가 뭐기 때문에 you. 당신이기 때문에 당신에게 하는 말이에요. 당신이 주어가 되는 거니까 권유나 요청. 당신 좀 커피 좀 드릴까요? 그럼 이럴 때는 좀 더 공손하게 하려면 어떻게 한다? Could you drink coffee? 하면은 조금 더 공손하게, 공손한 의미가 되고요. 그러면 허락이니까 당연히 뭐예요? 허락을 맡을 때는 주어가 누가 되는 거예요? 다 내가 되는 거죠. 제가 뭐 좀 해도 되겠습니까? 라는 의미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다 주어가 내가 하는 거니까 Can I drink coffee? 하면 아, 저 커피 좀 마셔도 될까요? 라고 허락을 구하는 거예요. 이때는 뭘로 바꿔 쓸 수 있다? May I drink coffee? May I drink coffee? 로 바꿔 쓸 수도 있다. 그래서 항상 can you로 시작하면은 아, 이건 당신에게 물어보는 의미이구나. Can I로 시작하면은 아, 이거 내가 뭐 해도 되는지 허락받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다는 가능, 가능에 대한 예문이고요. 여기는 허락에 대한 예문입니다. 그래서 이 예문도 잘 보시면서 익혀주시면 돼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표현들 꼭 알아두시고요. 특히나 be able to로 바꾸면 의문문 만들 때 좀 헷갈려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알아두시고요. can과 may는 각각 의미를 두 가지 갖는다. 그리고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은 가능일 때, 허락일 때 각각 다르니까요. 그것도 구별해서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조동사의 현재형과 과거형은 정말 현재, 과거의 관계일 수도 있지만 좀 더 공손하거나 낮은 가능성을 표현할 수도 있다는 걸 늘 염두에 두시면서 조동사를 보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